오늘 SK증권 리포트를 바탕으로 보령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되게 오래된 약들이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어떻게 새로운 성장을 만들어내는지 그 기가 막힌 수익 공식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게 진짜 궁금한 지점이죠. 보통 제약회사는 특허가 딱 끝나면 와르르 쏟아지는 복제약 때문에 골치 아프기 시작하거든요. 그런데 보령은 이걸 어떻게 기회로 만들었을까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인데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따라가 볼 이야기의 순서입니다. 먼저 제약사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어려움부터 시작해서 보령의 아주 스마트한 전략, 그리고 그 결과로 나타난 엄청난 마진율, 또 이걸 발판으로 어떻게 세계로 나아가는지, 마지막으로 앞으로 뭘 지켜봐야 할지까지 쭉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꼭지입니다. 제약사의 수익성 퍼즐, 이 시장의 리스크를 어떻게 헤쳐나가야 하는가. 그러니까 모든 제약사들이 가지고 있는 그 근본적인 고민부터 한번 들여다보죠. 이게 제약업계에서는 정말 피할 수 없는 숙제 같은 거예요. 진짜 엄청난 돈과 시간을 들여서 신약을 개발해도 언젠가는 특허가 끝나잖아요. 그럼 바로 그 순간부터 수많은 복제약, 이른바 제네릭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피 튀기는 가격 경쟁이 시작되는 겁니다. 보령의 대표 선수라고 할 수 있는 고혈압 신약, 카나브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2023년 2월에 바로 이 도전에 딱 부딪히게 된 거죠. 그럼 보령은 이 업계의 오랜 숙제를 어떻게 풀었을까요? 바로 여기서 보령만의 아주 영리한 해법, 바로 LBA game plan이 등장합니다. LBA, legacy 브랜드 인수 전략. 이름만 들으면 좀 어려워 보이는데 사실 알고 보면 굉장히 간단해요. 뭐냐면 이미 시장에서 오랫동안 팔리면서 안정성이나 효과가 다 검증된 약들 있잖아요. 그런 스테디셀러 약들의 판권을 사오는 겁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건 그 다음이에요. 그걸 직접 생산하는 거죠. 이 LBA 전략은 딱 세 단계로 움직입니다. 첫째, 검증된 브랜드를 인수한다. 둘째, 일단은 유통하면서 판매를 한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이걸 자체 생산으로 바꾼다. 바로 이 세 번째 단계, 자체 생산으로의 전환이 수익성을 그야말로 폭발시키는 마법의 스위치 같은 겁니다. 자, 이게 그냥 말로만 하는 계획이 아니고요. 이미 현실에서 착착 진행되고 있는 일입니다. 보세요. 2022년에 항암제 젬자로 시작해서 2024년에는 자이프렉사, 그리고 당장 내년이죠. 2025년 3분기에는 또 다른 항암제 알림타까지 자체 생산으로 전환할 예정이에요. 이렇게 차곡차곡 수익성 개선을 위한 계단을 쌓아 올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전략의 결과가 어땠을까요? 이제부터는 숫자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 LBA 전략이 얼마나 강력한지 숫자는 거짓말을 안 하잖아요. 여기서부터가 정말 하이라이트입니다.
자체 생산으로 바꾸기 전, 그러니까 2022년에 이 LBA 제품들의 매출 총이익률이 29%였어요. 뭐 이것도 나쁘진 않죠. 그런데요, 2025년 3분기 자체 생산이 딱 시작되면 이 숫자가 어떻게 되냐면요. 무려 60.9%까지 그냥 수직으로 점프할 걸로 보입니다.
네, 제대로 보신 거 맞습니다. 무려 31.9%포인트가 오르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그냥 남의 물건 받아서 팔던 걸 우리가 직접 만들어서 파는 걸로 바꿨을 뿐인데 회사의 체질, 이익을 내는 구조 자체가 완전히 달라져 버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LBA 전략의 진짜 힘이죠.
자, 이렇게 국내에서 성공 공식을 딱 증명하고 나니까 보령의 시선은 더 먼 곳을 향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 성공 모델을 가지고 더 큰 물에서 놀아보겠다는 거죠. 바로 글로벌 시장입니다.
그 거대한 도약의 첫걸음이 뭐였냐면 바로 글로벌 제약사 사노피의 항암제 탁소텔을 인수한 겁니다. 이건 그냥 좋은 약 하나 더 사왔네 이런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보령의 LBA 전략이 이제 한국 시장을 넘어서 글로벌 플랫폼으로 확장되는 아주 중요한 순간인 거죠.
자, 화면에 보이는 숫자 19. 이게 뭘 의미할까요? 바로 보령이 이번에 탁소텔 판권을 확보한 나라의 숫자입니다. 단 한 번의 계약으로 무려 19개 나라의 시장에 깃발을 꽂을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한 셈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저 거대한 중국 시장, 그리고 유럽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독일, 스페인까지 포함했어요. 이건 뭐 세계 지도를 딱 펼쳐놓고 주요 거점들을 콕콕 찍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LBA 전략의 판이 얼마나 커졌는지 바로 느껴지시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포트 분석을 바탕으로 해서 보령 앞에 놓인 리스크는 뭔지, 그리고 앞으로의 그림은 어떻게 그려지고 있는지 한번 종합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실 가장 큰 걱정거리는 역시 대표 제품 카나브의 약값 인하 문제였어요. 그런데 여기서 보령의 진짜 똑똑한 수가 나옵니다. 소송을 통해서 이 약가 인하 결정을 2027년 이후로 일단 밀어놓는 데 성공한 거죠. 자, 그럼 이 벌어놓은 시간이 뭘 의미할까요? 바로 그 시간 동안 LBJ 품목들이랑 글로벌 탁소텔 매출이 막 성장해서 나중에 카나브 약값이 좀 떨어지더라도 그걸 충분히 메우고도 남을 만큼 체력을 키울 수 있는 그야말로 골든타임을 확보했다는 뜻입니다. 그 결과 리포트에서 예측하는 미래는 굉장히 밝습니다. 회사의 진짜 이익 창출 능력을 보여주는 영업이익률이요, 2025년에 8.7%로 시작해서 2026년 그리고 2027년에는 11.7%까지 쭉쭉 올라갈 걸로 보고 있어요. LBA 전략의 힘이 이제 회사 전체의 실적으로 증명되는 시기가 오는 거죠.
앞으로 보령을 계속 지켜보실 분들은 딱 이 세 가지 포인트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탁소텔. 그 19개국 사업이 얼마나 빨리 착착 진행되는지. 둘째, 알림타. 새로운 제형으로 바뀐다는데 이게 매출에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2027년 이후에 나올 카나브 약가 소송의 최종 결과. 이 세 가지가 앞으로의 주가 흐름을 좌우할 핵심이 될 겁니다.
결국 오늘 이야기의 핵심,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보령은 LBA 전략으로 수익을 극대화하고 이걸 발판 삼아서 대규모 해외 브랜드 인수를 통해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는 기반을 탄탄하게 다지고 있다. 바로 이거죠.
오늘 내용을 마무리하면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낡은 브랜드를 새로운 캐시카우로 만들고 가장 큰 리스크마저 성장의 시간으로 활용하는 이 명확한 전략, 어쩌면 보령이 지금 제약업계의 새로운 성장 모델을 만들어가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 살펴본 내용은 정보 제공을 위한 것이며 특정 종목에 대한 투자 권유가 아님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모든 분석은 2025년 11월 28일에 나온 SK증권 리포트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